역대급 참치 파티 후기입니다. 황다랑어 통뱃살과 참다랑어 뱃살 등 최고급 부위들을 맛봤습니다. 집에서 즐기는 홈마카세 기대해도 좋습니다. 5위입니다. 신선함이 가득한 곰곰 황다랑어 통뱃살을 특별 할인가로 만나보세요. 15% 할인된 가격에 300g 2팩을 즐길 수 있는 기회. 오늘 저녁 풍성한 참치회로 맛있는 식탁을 완성해보세요. 4위입니다. 동원참치 황다랑어 통뱃살 300g. 신선한 황다랑어의 풍미를 집에서 즐겨보세요. 쫄깃한 식감과 부드러운 맛이 일품입니다. 지금 바로 15,210원에 만나보세요. 3위입니다. 입 안 가득 퍼지는 풍미. 노인과 참치의 신선한 참다랑어 3번 뱃살을 놀라운 가격에 만나보세요. 750g 넉넉한 양으로 31% 할인 혜택까지. 지금 바로 경험하세요. 2위입니다. VIP 참치의 특별한 제안. 4성급 호텔 참치의 맛을 집에서 즐기세요. 23% 할인된 가격으로 부드럽고 고소한 3번 도로 뱃살 900g을 경험하세요. 지금 바로 프리미엄 참치회를 만나보세요. 1위입니다. 파인튜나 신선 참치회, 참다랑어 부위별 골라담기. 귀한 참다랑어 배꼽살 200g을 17% 할인된 특별 가격으로 만나보세요. 신선한